자, 알림판에서 가겠습니다. 도적이시네. 아, 도적이 아니네. 도사. 예리 금강비공 8. 와, 미쳤네. 금강갑주 10에 청옥놀이개도 있네. 오케이. 자, 금강비곤 2개다. 갑니다, 형님. 보시고 계십니까? 자, 이분이 지금 원하시는 게 뭐냐면, 무기는 거래 가능 나오면 판매할 예정이고, 거래 가능이 아니면은 예리 복구용으로 쓸 예정이랍니다. 가겠습니다. 편하게 갈게요. 자, 우리 B급 감성 노래 바로 가시죠. 오늘도 여김없이 이 노래로 함께 제작을 해보겠습니다. 금강비곤 오늘 느낌 왔다, 형들. 두 개 다 띄운다. 아시겠습니까? 두 번째 검부터 뽑아버리겠습니다. 3, 2, 1. 내가 말했지? 오늘은 되는 날이라고. 오늘은 될 것 같다고. 일단 거래되는지 한번 볼게요. 일단 거래 안 돼. 이 친구는 바로 복구용으로 쓰실 겁니다. 아직 한 발 더 남았다. 제가 뭐라 했습니까? 두 개 다 띄운다고. 갑니다. 3, 2, 1. 와! 미친 거 아이가? 와, 이게 뜬다고? 내 금손 됐다, 형들. 와, 말도 안 된다. 두 개 다 띄웠는데다가 예리 금강 비곤이 떴어. 와, 형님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미친 거 아이가? 교환 가능인지 한번 보자. 잠깐만. 와, 아, 교환은 아니야. 강화보장 3이다. 근데 이거를 일단 질러야 돼. 예리 지르죠. 가자잉. 예리 바로 강화할게요. 이게 구강이 뜰 수도 있어. 몰라. 예리한 금강 비곤 맞습니다. 무기 주문서 다 있고. 갑니다. 용광로 오늘 폐업한다. 이제 실패란 없다. 오늘을 위한 재물이었냐고? 그런가? 자, 바로바로 갑니다. 90%는 뭐 볼 필요도 없지 뭐. 그래, 좋아. 80%도 무조건 돼요. 보세요. 좋아. 6까지 무조건 가야 돼, 이거는. 좋아. 좋아요. 지금 60% 지금부터야. 지금부터가 문제야. 자, 제발. 토르 제발! 먹고 구강필인데. 자, 요 모소리 테크 갈게요. 모소리 테크. 좋아. 눌렀다잉. 모소리 테크 됐다. 바로 8강이다. 아, 다행이야. 강화 단계 유지다. 갑니다. 제발! 나이스. 8강 됐다.
모서리 테크하니까 안된다. 마지막 9강 갑니다, 형님들. 오늘 바로 예리 금강 비곤의 9강까지 가자! 아씨, 아직 남았어. 괜찮아요. 성공 가자. 제발 제발. 좋아, 한 번 더 기회 있다. 마지막 한 번. 와씨, 마지막 한 번 기회 있다. 이거 복구할 필요도 없다. 제발 여기서 끝내자. 제발 여기서 끝내자.
T님 구독 감사합니다.
눌렀습니다. 노래가 끝나서 그랬네. 됐다. 노래 틀었으니까 됐습니다. 자, 형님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기원, 모두의 힘이 필요해요 지금. 원규형 모아서 한 번에 가봅시다 형님들. 제발 금강무기, 금강장비만 내가 녹인 것만 20개가 넘어요 시청자분들 거. 오늘 한번 만회하겠습니다. 제발 예리 금강 9강 3, 2, 1, 제발! 그렇지! 그렇지! 이제 나 똥손 아니다 형들. 와, 해냈다 내가. 형님 해냈습니다. 예리 금강 뽑아버리고 거기다가 또 바로 9강까지 다이렉트 게임 끝. 예, 본주님 수고하셨습니다. 깔끔하게 끝냈습니다. 와, 씨. 한번 보자. 직이네. 딜 보소. 강화보장도 3밖에 안돼. 복구도 아꼈어. 예리, 야, 이 캐릭 근데 사기다. 예리 금강 8에 예리 금강 9 두 개 다 있어. 예리 금강 9의 오너입니다. 얘 연서버 1234님이고. 카톤 사지? 잠깐만요. 이분이 예리안이 얼마나 잘 뜨냐면 잠깐 보여줄게. 아, 복구용으로 다 써버렸다고. 자 봐봐. 이분 지금 경험비곤이랑 다 예리로 썼대. 이거 지금 복구용으로 다 써서 없는 거지. 이때까지 무기 다 예리안으로 썼답니다. 예, 운이 좋은 분이시네요. 예, 오늘 끝냈어요. 야, 또 없습니까? 키야, 예리한 금강비곤 9 미쳤다. 아, 오케이 오케이. 형들 이거 한번 도전해보자. 거래 불가로 요거 복구해서 가보자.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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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한번 가능하다. 왜냐면 이게 봐봐 형들, 이것도 강화보장 3이었네. 전설 각인이 있대. 파괴력 증가가 전설이라서. 오케이. 그러면 복구부터 할게요. 잠깐 복구 몇 번지 한번 보자. 8강짜리 넣고 강짜리 넣으면, 잠깐만 나 지금 쫄리거든. 요거를 일단 묶자. 예리한 구는 묶어놓고 혹시나 잘못 누르면 내 인생 망하거든요. 성장 복구 8강 넣고 강짜리 7번에 강화해야 되네. 맞네. 오케이, 강화할게요. 6강 오케이. 아, 6강은 그냥 되겠지 뭐.
6강 됐거든. 복구 한번 해볼게요. 89%에 7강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11% 실패하는 거 아이가? 6강에서 할까요? 7강 갈까요? 1강 더 가야 될 것 같다고. 아, 오케이. 바로 7강 가겠습니다. 되겠지 뭐. 좋아. 오, 강화 존나 잘 되는데 오늘. 뭐 다 다이렉트고. 됐지 됐지. 예리금강비용 재료 등록 됐다잉. 좋아. 성공했지. 100% 실패할 리는 없겠지. 자, 갑니다. 형님들 설마 9짜리 2개? 9금강 2개야. 일단 노래부터 튼다. 노래는 빠지면 안 되니까. 갑니다. 갑니다. 모서리 테크 나한테 안 맞더라. 강화 바로 간다. 눌렀다. 서버 최초 플러스 9 쌍 예리한 금강 비용 갑니다. 제발 쌍구강 가보자. 3, 2, 1 제발. 아, 쌍구는 좀 까비 아깝네요. 그래도 9강짜리 얻어냈습니다. 본주님한테 한번 물어보고 각인까지 할지 고만할지. 아, 오케이. 3개밖에 없대. 일단 가본다. 각인 갑니다. 그냥 누를게요 이거. 일단 까비. 이건 아니야. 맞지? 마지막 한 방 남았다. 뭐야, 더 많은데? 7개 있네. 5방이면 할 수 있어. 7방이면 할 수 있어. 일단 2번 똥 됐다잉. 편한 대로 해달래. 오케이. 이건 아니야. 아, 지력은 아니다. 1몬추 치야. 오케이. 와, 2방 남았다. 1몬추 제발. 아씨, 이게 이거랑 바뀌었는데 1몬추 4는 아니잖아. 마지막이다. 제발. 각인 비서는 여기까지 할게요. 그래도 9강이 됐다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각인은 나중에 바꾸면 돼. 맞잖아. 네, 축하드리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야, 내가 예리한 9 금강 비곤을 뽑아버리다니. 이제 저를 용광로라고 부르지 마십시오.